자, 그래서 계속 보면은 여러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 여기 북쪽을 기준으로, 자, 북쪽을 기준으로 우리가 엄지손가락을 여기다 놨을 때, 자, 이렇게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손바닥을, 나머지 손가락을 가리키면 그게 바로 서에서 동쪽 방향이다. 반대쪽에 봤을 때도 역시 같은 방향으로 손이 감아지니까 비록 동에서 서로 갔지만 여기를 기준으로 서에서 동으로 갔다. 우리 이런 운동을 뭐라 그러냐면은 지구의 자전이라고 한다. 자, 하루를 기준으로 돈다고 그랬죠? 자, 반면에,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아까는 하루였죠, 하루. 하루였는데 이번에는 1년에 한 바퀴씩 역시 서에서 동으로 회전하는데 이걸 우리가 지구의 공전. 자, 우리 얘도 아까랑 손가락으로 손으로 같은 방법으로 해볼까요? 자, 이쪽이 북쪽이죠? 자, 이쪽이 북쪽이 아니라, 자, 잠깐만 볼게요. 자, 어느 쪽이냐면은 얘는 좀 약간 헷갈려요, 여러분. 잘 그려야 돼요. 평면을 그리면, 자, 어떻게 그리냐면은, 자, 봅시다. 얕게. 자, 요쪽, 여기를 이렇게 하나의 평면으로 봐요. 이렇게 하나의 평면으로 보고, 자, 요렇게 갔다가 여기 구멍을 뽕 뚫고, 아, 다른 색으로 그을까요? 자, 이렇게 내려오다 여기 구멍을 뽕 뚫고서 쭉쭉쭉쭉쭉쭉쭉 내려오다가 요 밑에 요렇게 구멍이 뚫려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이때 이쪽이 북쪽, 자, 이쪽이 남쪽. 자, 그럼 얘도 역시 여러분 잘 보면은, 자, 위쪽이 북쪽이죠? 아까 우리 손가락을 어느 쪽으로 가르치라고 그랬죠? 북쪽으로 가르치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보면은, 설명해 보면은, 아, 볼까요? 다시 아까 같이 보면은, 자, 손 볼까요? 자, 이쪽 위쪽이 북쪽이죠? 북쪽이고, 자, 지금 얘네가 돌아가는 방향 볼까요? 요렇게 돌아가고 있죠? 북쪽을 기준으로 나머지 네 손가락이 요렇게 돌아가고 있죠? 그러니까 역시 얘도 서에서 동으로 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까요? 자, 얘도 역시 똑같이. 자, 정신이 없네요. 이게 <laughs> 이렇게 설명하려면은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이니까, 자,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당연히 서쪽, 여기가 동쪽. 자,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이쪽으로 놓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오른손으로 해서 감아지니까 얘도 역시 서에서 동으로 회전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1년을 주기로. 이런 걸 우리 뭐라 그런다? 지구의 공전.
됐습니까? 자, 쉽게 생각하면 자전은 여러분이 스스로 그냥 제자리에서 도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북쪽을 기준으로 서에서 동으로 도는 거고, 뭐 여러분 공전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교탁 있다. 교탁을 중심으로 해갖고 여러분이 교탁 주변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1년을 주기로. 역시 서에서 동으로. 그걸 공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스스로 제자리에서 돌면 자전. 그 다음에 내가 책상을 중심으로 내가 이렇게 돌면은 공전. 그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방향은 둘 다 어느서 어디 방향이다? 서에서 동. 얘도 서에서 동. 서에서 동의 기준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했을 때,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했을 때 나머지 손가락이 이렇게 가리키는 방향. 이쪽이 서에서 동쪽 방향이다. 약속이니까 여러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계속 이어서 볼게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나가는데, 지구의 자전과 천체의 지구의 자전. 자, 우리 아까 자전했었죠? 자전. 스스로 제자리에서 도는 거. 그래서 지구의 자전과, 자, 약간 색깔이 안 나오네요, 여러분. 자, 지구의, 잠시만요. 자, 지구의 자전과 천체의 일주 운동에 대해서 하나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누가 뭐냐면은 하늘을 보는 거예요. 하늘. 자, 하늘을 봐요. 여러분이 지구에서 하늘을 보면은 마치 하늘이 둥근 무한히 넓은 구 안에 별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하늘이 평면, 우리 이런 걸 천구라고 그래요. 우리가 보는 둥근 하늘을 천구. 자, 백날 말로 하는 것보다 요 사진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기 사진을 봅시다. 자, 여기 사진을 보면, 자, 여러분이 기준이에요. 내가 기준. 자, 내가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는 중위도 지역이니까 여기쯤에 위치하겠죠? 자, 여기쯤에 위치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동그란 이 부분 있죠? 동그란 이 부분. 자, 여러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로, 자, 여기 이렇게 동그란 이 부분이 바로, 자, 뭐냐면은 요 선이 바로 뭐냐면 지평선이에요. 우리 눈에 실제로 보이는 지평선. 지평선이에요. 자, 그럼 당연히 여기 있는 이 면은 뭘까요? 면은 당연히 지평면이겠죠? 그러니까 우리 육안으로 보이는 평면이에요. 평면. 자, 근데 우리가 실제로 보면은 어떻게 보냐면은, 자, 우리가 봤을 때는, 자, 천체가 하늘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있는 그림처럼 이렇게 둥글게 있다고 가상의 공간을 생각하는 거예요.
자, 우리 위에 하늘이 이렇게 둥글게 있다. 실제로는 다르게 있겠죠? 실제로는 다른 모양이고 아직 정확히 하늘이 어떤 모양으로 있는지는 정확히 몰라요. 자, 여하튼 이렇게 둥글게 있다는 가상의 원을 그린 거예요. 가상의 원. 가상의 원을 그렸어요. 이 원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천구, 하늘에 있는 둥근 가상의 원. 됐습니까? 그리고 실제로는 별들이 마치 어디 있는 것처럼 보이냐면 요렇게 원 사이에 요렇게 별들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는 더 멀리에 있을 수도 있고 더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고 더 가까이, 더 멀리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우리는 사람의 눈으로는 얘가 마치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가상의 원인 천구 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별들이 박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겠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봤을 땐 그렇게 느껴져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가상의 원인 천구라고 그런다. 됐습니까? 자, 그 중에 자, 이제 하나하나씩 봐갑시다. 하나하나씩 봐가는데 자, 뭐부터 보냐면은 자, 정확히 자, 여러분 머리 위 있죠? 머리 위? 자, 내 머리 위. 내 머리 위에 이렇게 있다. 자, 이걸 우리 뭐라 그러냐면 내 머리 위를 정확히 뭐라 그러냐면은 천장이 아니라 천정이라고 그래요. 천정. 천정. 내 머리 위에 있는 데를 천정. 그리고 제일 아래. 자, 요 아래쪽도 있겠죠? 자, 제일 아래쪽에 있는 데를 천저. 그냥 그런 게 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그렇게 천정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이렇게 쭉 봤을 때 북극성. 자, 북극성이 있죠? 자, 북극성이 있는 요 부분이, 북극성이 만나는 요 부분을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은 천구의, 아이고, 다른 색으로 써야 되겠네요. 여러분 잘 안 보여갖고. 여러분은 좀 어떻게 잘 해보세요. 선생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은 잘 좀 써보세요. 색깔이 어두우니까. 다른 데로 빼오든지 해서 여기는 천구의 북극이라고 그래요. 자, 북극성이 있는 곳. 북극성이 여기 이렇게 가상의 원인 천구랑 만나는 데가 천구의 북극. 자, 그럼 반대쪽으로. 자, 아래쪽으로 만나는 데는 우리 뭐라 그러면 될까요? 네, 뭐 똑같죠. 뭐. 천구의 남극. 자, 용어들은 알고 있어야 돼요. 남극이라고 그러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요 선 볼까요? 요 선 보면은 자, 지구 있죠, 지구. 자, 지구가 어떻게 자전하냐면 우리 항상 북쪽이 기준이라고 그랬죠? 자, 북쪽. 자, 북쪽을 기준으로 동에서 서. 자, 요렇게 회전하고 있다고 그랬죠? 요렇게 회전하고 있어요. 아, 동에서가 서가 아니라 헷갈리면 안 되네요, 여러분. 서에서 동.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회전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쪽이 어느 쪽이라고 치면은 천구의 서쪽. 그리고 이쪽이 천구의 동쪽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면 돼요. 됐습니까? 자, 여기가 쭉 보면은 지구의 여기가 또 적도도 해당하기도 하죠. 지구의 자전이지만 여기가 지구의 적도이기도 해요. 지구의 적도. 자, 그러면은 얘를 그대로 뻥튀기해서 크게 한 얘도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천구의 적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냥 이런 용어들이 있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내가 있는 곳. 자, 내가 있는 곳에 이렇게 명면이 지평면, 그리고 이 원이 지평선, 요 동그란 게, 그리고 정확히 내 머리 위에가 천정, 내 머리 아래가 천저, 그리고 지구 중심으로 자, 북극성이 있는 곳과 자, 천구가 만나는 곳이 천구의 북극, 반대편이 천구의 남극. 천정과 천저는 뭐 자기를 기준으로 그 정도로만 여러분 알고 있으면 돼요. 용어들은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나 봅시다. 자, 실제로는 자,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자전한다고 그랬죠? 우리 아까 전 시간 그림에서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자전한다고 그랬어요. 자, 근데 자, 우리를 기준으로 했을 땐 여러분 지구가 자전하는 거 느껴져요? 지구가 막 돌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자, 근데 지구의 관측자, 바로 우리죠, 우리. 우리는 지구가 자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치 자, 아까 천구에 있는 천체들, 뭐 달, 별, 태양들이 자, 지구 자전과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어디서 어디죠? 자, 지구 자전은 어느 방향이에요? 지구 자전은 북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서에서 동이라고 그랬죠? 자, 근데 이거의 반대 방향이니까 동에서 서로 회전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실제 여기 사진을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실제로 보면은 자, 이쪽이 동쪽이죠? 자, 이쪽이 서쪽이죠? 자, 그럼 우리가 봤을 때는 마치 요 북쪽, 자, 북쪽을 기준으로 동에서 서로 하늘이 이렇게 돌고 있던 것처럼 느껴져요. 자, 그래서 다시 여기 지평면을 기준으로 중위도 지방에 우리가 봤을 때는 요 동쪽에서, 자, 동쪽에서 서쪽으로 자, 이렇게 하늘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죠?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움직이고 있는 건데 우리가 봤을 땐 마치 우리가 가만히 있고 자, 주변에 있는 하늘이 동에서 서로 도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것처럼 자, 하늘에 있는 모든 천체가 하루에 한 바퀴 동에서 서로 움직이는 걸 우리 천체의 일주 운동. 자, 원래는 뭐였어요? 자, 원래는 지구의 자전 때문에 생기는 거죠. 원래는 지구가 도는 건데 우리가 봤을 때는 마치 천체, 하늘이 하루를 기준으로 일정하게 주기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천체의 일주 운동. 당연히 기준은 하루겠죠? 자, 그래서 이런 천체의 일주 운동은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이름으로 이런 거를 겉보기 운동이라고 한다. 자, 겉보기 운동. 우리 아까 기차 했지, 기차. 자, 실제로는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데 상대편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랬죠? 자, 이런 거를 겉보기 운동이에요. 자, 지구에서 관측한 천체의 상대적인 운동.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땐 상대편이 움직이는 것처럼 겉보기 운동. 실제로는 아까 기차 안에선 내가 움직이는 거고, 지구에서도 보면은 실제로 지구가 자전하고 있는데 마치 주변 천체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걸 겉보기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운동하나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자, 우리나라는 중위도 지방이죠. 우리나라 중위도 지방에선 태양, 달, 별이 매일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실제로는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자전하기 때문이죠. 왜 그러냐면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자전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땐 태양, 달, 별의 천체들이 동에서 떠서, 그래서 우리 달이나 모든 천체들, 별들은 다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것처럼 보여요. 여기 확대한 그림 보세요. 여기가 지평면이죠? 지평면 동쪽. 이렇게 다 동쪽에서 떠갖고, 자, 남쪽 하늘을 지나갖고, 자, 어디로 지냐면 서쪽 하늘로 져요. 그래서 모든 천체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천체들, 자, 지구 밖에 있는 달, 별, 태양, 그런 모든 행성들의 모든 천체들은 항상 동에서 떠갖고 서에서 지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걸 우리 겉보기 운동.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 북쪽 하늘 있죠. 북쪽 하늘. 자, 예를 들어서 북쪽 하늘의 별들을 보면은, 자, 북극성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주 운동하는 것이 보여요. 자, 얘도 말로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그림으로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러분이 정면으로 이렇게 북극성을 봤어요. 북극성을 보고 있는데, 자, 그럼 북극성을 주변, 여기가 북극성이에요. 그럼 북극성을 주변으로 별들이 이렇게 돌고 있어요. 북극성을 주변으로 이렇게 별들이 돌고 있습니다.
자, 북극점으로 봤을 때 여기가 서쪽이고 여기가 동쪽이겠죠? 북극을 기준으로 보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서에서 동. 자, 그러니까 왼쪽이 서쪽, 오른쪽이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돌고 있겠죠? 얘도 엄지손가락을 따지면 돼요. 엄지손가락으로 쭉 돌고 있으니까는 북극성을 중심으로, 아, 선생님 잘못 얘기했네요. 잠깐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자, 서에서 동이라고 그러면 안 돼요. 자, 왜냐면은, 자, 이 경우에는, 자, 봅시다. 예를 들어서, 자, 북쪽이 위쪽이죠. 북쪽이 위쪽. 자, 북쪽이 위쪽이니까는 요렇게 돌아야지만 서에서 동이에요. 북극성. 자, 엄지손가락이 북극 방향이고, 자, 나머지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돌아야지만 서에서 동이에요. 근데 얘는 어떻게 돌고 있어요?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죠? 얘는 그래서 북극성을 중심으로 동에서 서에서 동 방향이 아니라 그거의 반대 방향이니까 동에서 서로 돌고 있다고 우리 보면 돼요. 좀 헷갈릴 건데 여러분 좀 하다 보면